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환절기 감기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어제 우리는 이방인의 죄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방인의 죄는 자신의 양심과 자연 만물을 통하여 얼마든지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오히려 마음이 허망해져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섬기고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했다는 것이 결코 심판의 면죄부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방인들을 죄 가운데 내버려 두심으로써 그들이 멸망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즉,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 복음을 듣지 못한 것이 핑계가 될 수 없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일 장이 하나님과 율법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설명한다면, 반면에 로마서 이 장은 유대인들, 하나님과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즉, 로마서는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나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장 일 절에 나오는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바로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우리로 말하면 중직자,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기는 죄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남을 판단하면서 자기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 결국 남을 판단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단죄하는 것입니다. 이런 짓을 일삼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마땅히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기도 같은 짓을 하면서 남이 그런 짓을 한다고 심판하는 자가 있는데 그런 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것 같습니까?
더구나 사람을 회개시키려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기는커녕 오히려 그 크신 자비와 관용과 인내를 업신여기는 자가 있다니 될 말입니까? 그러고도 마음이 완고해서 회개할 생각도 하지 않으니 이런 자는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이 내릴 진노의 날에 자기가 받을 벌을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말씀입니다. 그 어떤 성경의 본문보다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잘못을 해도 남이 하면 절대로 용납할 수 없고 내가 하면 다 합당하게 생각하는 소위 말하는 아시타비, 나는 옳고 남은 그르다는 이중잣대에 대해서 본문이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윤리의 측면을 넘어 구원의 문제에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나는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구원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리 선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영적 교만함에 관하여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위험성은 그 믿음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자신에게 임할 심판의 두려움을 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은 율법을 듣는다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해야만 인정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다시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은 율법을 듣는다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행해야만 인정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만 주장하는 줄로 알았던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행위를 강조하는 부분도 있다는 겁니다. 육 절과 십일 절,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모두 다 행위를 강조하는 내용들입니다. 육 절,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십일 절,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차별 없이 대하시니 말입니다. 마지막 십삼 절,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율법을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대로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실행한 것으로 판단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율법을 소유만 했을 뿐 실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방인들은 율법 없이 살았기 때문에 진노를 받는 것이고, 유대인들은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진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새벽 기도에 나와서 크게 은혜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은 사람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새벽 기도에는 나와야겠지요.
심지어 바울은 여기서 더 나아가 이방인들에게는 비록 하나님의 율법은 없을지라도 양심의 율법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이 유대인들보다도 더 의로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양심의 율법대로 산다면 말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일이죠. 그래서 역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역전일까요? 무할례자가 할례자로 되고 할례자가 무할례자가 되는 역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로 내일의 본문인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즉 하나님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혈통으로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로 판단하기 때문에 구원의 역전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뭐가 일어날 수 있다고요? 구원의 역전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복잡하게 살지 말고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청파동의 교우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말씀대로 하십시오. 예수님처럼 하십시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싸우셨을까? 용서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인내하셨을까? 폭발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기도하셨을까? 잠을 잤을까? 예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현재 내 직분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왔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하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십시오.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십시오. 반드시 믿는 자가 승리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서 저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가 깨어집니다. 쪼개집니다. 담임 목사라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만 하고 제대로 실천하지는 못했습니다. 담임 목사가 이러하니 성도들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파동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부터 사랑하라, 용서하라, 인내하라, 기도하라는 말씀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